회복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겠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가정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회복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묵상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일, 이 절 말씀입니다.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강한 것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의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 그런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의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심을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강하고 능한 것을 사용하시지 않고 오히려 약하고 여린 것을 사용하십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연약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하셨음이 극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어지간하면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내가 라는 말을 달고 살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 그럴 때에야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또 사명을 주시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큰 능력을 주실수록 큰 연약함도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세요. 온갖 병자들을 고치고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그런 귀한 사역을 감당했지만은 자기 스스로는 치유할 수가 없었어요. 그는 고질적인 병을 달고 살았습니다.
지금도 보면 치유 사역하는 분들이 병원 다닙니다. 이게 이상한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원리가 거기 있어요. 바울은 그것을 육체의 가시라고 불렀습니다. 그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만약 사도 바울에게 이 육체의 가시가 없었다면 그는 금방 교만하게 됐을 것입니다. 그가 스스로 교만하지 않았다라고 해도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우상처럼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의 능력으로 생각하게 되면 하나님을 잘 의지하지 않게 되고, 그러면 결국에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여사사 드보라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자, 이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런 약한 것을 들어 사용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방식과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사사기에서 보여지는 특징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만하다 싶으면 하나님 앞에서 악을 반복하여 다시 저지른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아멘. 자, 오늘 본문 앞에 사사 옷니엘과 에훗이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되는 드보라가 세 번째인데요. 반복되는 특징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살만하고 평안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우상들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목전 앞에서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는 것은 우상 숭배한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항상 주변의 강한 나라의 손에 그들을 붙이셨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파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부모가 말을 잘 안 듣는 이 고집센 자녀를 호되게 다스리는 그런 엄한 사랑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엄한 사랑으로 대하는 것은 부모가 잘 되기, 부모가 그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반복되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정말 싫어하고 미워하면 그냥 내버려두고 그리고 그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이겠지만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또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을 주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구나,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우리가 그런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직전의 사사 에훗이 죽고 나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우상을 섬기게 됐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또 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또 그랬다. 지금 반복되는 것입니다. 도돌이표처럼 죄를 반복하고 있어요. 하지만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지 않고 엄한 사랑으로서 그들을 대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님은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이스라엘을 파셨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야빈 왕의 군대 장관은 시스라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이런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 이 년이 아니라 이십 년 동안을 심히 학대하며 괴롭혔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이 년 동안에 지금 이제 너무 지치고 힘들어하는데 이십 년 동안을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히 학대하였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그런데 그 정도 괴로움을 당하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것을 생각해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완고한가, 그 목이 얼마나 뻣뻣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 년이나 지나야, 이십 년 동안 힘들어 보니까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부르짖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어지간한 거는 내가 견딜 수 있을 만하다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서도 버티는 거예요. 내가 좀 빠져나갈 구멍이 조금이라도 보인다, 가능성이 있다 싶으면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도 반복되는 일들이에요. 그러면 제일 좋은 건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엄한 사랑으로 다스리기 전에 언제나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잘해주실 때 잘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이런 엄한 사랑으로 다스리실 때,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올 때 우리가 잘못을 했다고 할지라도 즉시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여 부르짖는 것, 그래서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것, 그것이 이제 두 번째로 잘하는 것이겠죠. 그렇지 않고 이십 년이나 버티고 버티다가 매맞고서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은 참으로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도 우리가 볼 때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야 되는데 나올 생각은 안 하고 오히려 더 바깥으로 돌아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오히려 더 바깥에서 이 사람 저 사람 알아보고 이 길 저 길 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만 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 부탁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그분 자체가, 그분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져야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그런 말을 소화하기 어려운 정도면, 아직 그 말을 받아들일 정도가 안 되면 충분히 그런 말씀을 못 드려요. 속으로는 생각하지만은 또 그분을 위해서 물론 기도해드리지만 본인이 나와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엎드려져야 되는데 그냥 목사님이 기도해 주세요, 가족들이 기도하니까 나는 그냥 밖으로만 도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여선지자 드보라를 사용을 하십니다. 오늘 사 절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아멘. 자, 그 당시 하나님은 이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그 당시에 이 사회적 상황을 생각할 때 보면 사회적 약자인 여성이 선지자 역할을 하고 또 사사로서 백성을 재판하고 다스린다라는 것은 상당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만큼 드보라는 일반 남성들보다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순종하는 자였습니다. 뒤집어서 생각하면 그 당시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완전히 순종하는 그런 남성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그런 남성 중에서 어떤 이들은 야빈의 철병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것은 현실적인 거거든요. 현실적인 상황 인식과 합리적인 판단을 했다라고 할 것입니다. 틀린 말이 아니죠. 저들에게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고 저들은 평지에서 싸우고 우리들은 청동기 무기도 제대로 갖춰 있지 않고 우리들은 평지 싸움에서는 연약하고, 당연히 현실적인 정확한 판단 인식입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예요. 그거 그런 이런 현실 파악, 이런 현실적인 생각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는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엎드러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든 가능성을 내려놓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 여선지 드보라가 그렇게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보라가 살고 있는 이 에브라임 산지에 라마와 베델 사이 종려나무 아래로 찾아왔다 그랬습니다. 백성들 사이에서 문제가 있을 때마다 사사인 드보라에게 나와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은 남성들보다 약자입니다. 지금 이 시대보다 그 시대는 훨씬 더한 거죠. 인구수를 셀 때도 여성들은 세지 않았어요. 성인 남자만 셌습니다. 자, 여러 가지 사회생활에서 주연이 되기보다는 조연으로 머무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남성의 대표성을 인정하세요. 여성보다는 남성, 아내보다는 남편, 어머니보다는 아버지가 대표가 되게 하셨어요. 하지만 그러한 기준은 믿음과 순종 여부에 따라서 뒤집어질 수 있다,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합리적 판단을 한다면서 도망다니는 남성들보다 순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이 여성 드보라를 하나님의 구원자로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여성이 백성의 대표가 되고 재판관이 되고 지도자가 되고 사사로서 구원자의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은 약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을, 그래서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이 드보라는 직접 나서서 전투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도자로서 전투를 잘하는 사람을 세워서 임무를 맡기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드보라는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라는 지역에서 불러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전한 내용이었어요. 자, 납달리 지파는 바락이 속한 그런 지파이고 스불론 지파는 그 납달리 지파와 지리적으로 아주 가깝습니다. 납달리와 스불론은 형제이고 항상 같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합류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전략적으로 볼 때 다볼산으로 간다라는 것은 그 당시에 굉장히 위험한 계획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야빈과 시스라에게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다라고 그랬는데, 게다가 그들이 전쟁을 하게 될 이 다볼산 근처는 산지가 아니라 강 주변의 평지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병거가 없었고 기껏해야 청동기 무기를 사용했습니다. 그것도 다 갖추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은 산지 전투에서는 강한 면모를 보였어요. 그러나 평지 전투에서는 철병거를 가진 이런 가나안 족속들에게 맥을 잘 못 췄습니다. 그들은 평지에서 철병거로 무장한 적들과 싸워서 대패한 기억을 갖고 있어요. 전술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명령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먼저 들었겠어요? 어, 이거 비현실적인데? 이거 불리한데? 이런 생각이 바락에게 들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칠 절에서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군사들을 바락에게 넘겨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항상 이런 상황인 거예요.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철병거 구백 대, 평지 전투, 불리한 상황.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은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붙이겠다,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거예요. 이 현실과 하나님의 약속 사이에서 우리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전쟁은 병거와 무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순종으로 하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믿음이 필요한 거죠. 이때 바락이 믿음으로 전적으로 순종했다면 좋았을 것입니다. 바락이 가기는 갔어요. 순종하지 않은 것은 아닌데 조건을 걸었습니다. 드보라 선지자가 같이 가면 내가 가고 당신이 가지 아니하면 나도 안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드보라가 내가 너와 같이 가겠다 바로 응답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뭐냐? 내가 같이 가는데 그러나 그 결과로 바락은 이번 전쟁의 공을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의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지만은 그 시스라를 처리하는, 이게 적장을 처리하는 것이 가장 큰 공이고 영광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적장을 처리하는 것은 이 용맹한 바락이 아니라 힘없는 여인의 손에 맡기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누가 봐도 전쟁을 잘할 수 있는 바락이지만 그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바락을 하나님께서 사용은 하시지만 그 영광은 바락에서 에게서 옮겨서 힘없는 여인의 손에 맡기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되 우리가 전적인 순종을 하는 자에게 더 큰 영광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더 큰 영광을 주시는데 믿음이 더 큰 상황이 요구된다는 것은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현실적으로 볼 때는 더 불리해 보이고 더 힘들어 보이는 그런 상황, 더 가능성이 낮은 상황이 믿음이 더 필요한 상황이에요. 아, 이거 하면 조금만 하면 되겠는데 하는 상황이라면은 적은 믿음이 필요할 테고, 그럴 때면 우리가 받을 영광과 상이 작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거 정말 힘들어 보이고 어려워 보이고 그래서 나갈 길이 보이지 않고, 그럴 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가 받을 그 영광과 상급이 더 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능성이 적고 길이 막혀 보이고 그리고 상황들이 어려워 보일 때 여러분 더 기뻐하시고, 고난의 상황들이 올 때 오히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영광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질병이 찾아오고 하는 일이 안 되고 진로가 막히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그럴 때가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을 받을 절호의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와 불리한 방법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강함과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보다 눈에 보이는 가능성을 따라갈 때가 많습니다. 그 가운데서 어느 것을 선택할지는 우리들의 믿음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 항상 놓이게 돼요. 현실의 가능성을 따져서, 유불리를 따져서 그것을 따라 결단을 하고 행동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것인가, 그 가운데 우리는 항상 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많은 남성들 가운데서 여선지 드보라를 사사와 구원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바락은 합리적인 조건을 걸었기 때문에 그가 받을 영광이 다른 여인에게로 옮겨지게 됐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여러분 그렇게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낼 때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십니다. 눈에 보이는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신뢰하기로 여러분 또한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나의 연약함은 곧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기회가 됨을 여러분 감사드리시고, 지금 내가 강해지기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의 연약함을 인하여서 감사드리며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더 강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가족들이 연약함을 사용하시는 이 믿음의 비밀을 깨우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주클럽 가정예배에 모든 성도들의 순종해서 참여하기를 위해서 함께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영신교회가 가능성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새로운 부흥시대를 맞이하기를 기도하고, 드보라와 같은 믿음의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장로님들이 또 세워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위임받은 또 이진영 목사와 은퇴하신 정문남 장로님, 김현식 권사님, 또 김문승 권사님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과 능력을 부어주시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